오늘날 우리는 원하는 것이 있으면 너무나 당연하게 돈을 내고 거래를 합니다. 돈이 없던 때의 인간은 얼굴을 마주보며 서로 물건을 교환했습니다. 하지만 점차 많은 사람들의 요구가 다양해지자 물물교환은 균형을 잃어가죠. 그래서 우리는 약속을 하기로 했어요. 시장과 화폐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빠르게 제공받을 수 있도록 말이죠. 당신은 똑똑한 소비자이기에 이것저것 꼼꼼히 따집니다. 유기농인지, 할인은 되는지, 원산지는 어디인지. 하지만 이걸론 충분치 않았어요. 당신이 아무리 똑똑해도 소비자이기에 치솟는 물가는 어쩔 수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했어요. 소비자가 생산자가 되는 오픈마켓. 그리고 핸드폰을 꺼내 상품을 등록하고 모두와 공유하자. 나의 공유로 나는 생산자로서의 혜택을, 다른 사람은 현명한 소비를. 모바일은 오픈마켓의 새로운 창이 됩니다. 10만 가지 스타일 꾹!